사람이 한번 죽는 것은 정한이지요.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. 저와 여러분들도요 이미 다 사형언도를 받은 사람들이에요. 사형수들입니다. 언제 집행당할지요 날짜만 몰라요. 시간만 몰라요. 형편만 모릅니다. 만일에 오늘이 여러분들 사형 집행당하는 죽는 날이라면 여러분들 천국 갈 자신이 있습니까? 만일에 구원받지 못했다면요, 죽을 때 마귀 귀신이 와서 지옥으로 끌어갑니다. 지옥에는요 한번 들어가면은요 불 속에서 사는데 죽지도 않고 산 채로 천년 만년 억만년 살아있는 죽음이하여 죽지 않는 죽음, 영원한 불멸의 죽음을 당합니다. 끔찍한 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죽는